남편에 대한 불만을 한참 얘기를 해요. 그런 다음에 결론은 아, 어쩌겠어요. 제가 선택한 사람인데요. 그래도 이 사람이요, 이런 이런 장점이 있어서 살다 보면 또 좋은 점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갑자기 좋게 마무리를 짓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사들의 방송 강사TV 박정아입니다. 네, 오늘은 에니어그램 7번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열정적인 사람, 긍정적인 사람, 낙천가, 피터팬, 연예인 등으로 불리는 7번은요, 세상은 즐거움으로 가득 차 있다는 생각으로 인생을 아주 잘 즐기고 세상에 대해 마치 아이처럼 반응하는 사람들입니다. 저는 이분들을 볼 때마다 아, 어쩜 저렇게 천진난만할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게 나이가 많고 적고의 문제를 떠나서 남자 여자를 떠나서 7번 유형분들은 늘 마음의 빗장을 활짝 열어두고 누구든 들어와 놀자 이렇게 하는 것 같은 그런 사고과정을 보입니다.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감이 많지만 최대한 이 불안감을 잠재우기 위해 긍정성과 낙천성으로 다 덮어버리는 이분들은 창조적인 상상력과 유쾌함으로의 도전, 그 다음에 타고난 연예인이면서도 이야기꾼들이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당신이 에니어그램 7번이라는 증거 한번 볼까요? 정확한 진단을 해봐야 되겠지만 대략 이 중에 최소 7개 이상 해당이 될 경우 당신은 에니어그램 7유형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어떠세요? 주변에 이런 분들 있으신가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엔 지금 매우 심각한 상황인데 혼자 굉장히 낙천적이고 단순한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들은 분위기 메이커? 이렇게 부르기도 하거든요. 이들은 머리형의 사람들이지만 언뜻 보면 굉장히 장형 같은 느낌이에요. 왜냐하면 행동이 민첩하고 큰 걱정이 없어 보이거든요. 기본적으로 굉장히 머리가 좋은 분들이 많습니다. 두뇌 회전이 굉장히 빠르다는 건데요. 그래서 작게 배워서 크게 써먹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정보를 모아 모아 또 다른 것으로 융합하는 것도 잘하고요. 손으로 하는 재능에도 뛰어난 분들이 많습니다. 피아노라든지 연주, 미술, 작사, 작곡, 운동 다방면에서요. 이렇게 다양한 분야의 재능이 있는 분들이 많은데 문제는 한 분야에 아주 전문적인 스페셜리스트가 나오기 쉽지 않다라는 거죠. 제가 예전에 알던 7유형의 골프 선수 분이 계셨거든요. 근데 그분은 자신의 성적을 적당히 만족하는 것 때문에 본인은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 되기는 어렵다 이런 얘기를 하신 적이 있었어요. 남들이 보기에는 아직 더 점수를 올려야 할 것 같은데 본인은 딱 그 선에서도 충분히 난 잘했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분은 직업이 골프 선수지만 다양한 방면의 취미를 또 보유하고 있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7번들은 굉장히 다방면의 재능이 있기 때문에 정작 자신이 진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욕구를 찾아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남들이 보기엔 충분히 즐기고 사는 것 같지만 본인들은 스스로 아직 나는 해야 할 일이 더 많아. 난 아직 하고 싶은 걸 다 못했어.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더라고요. 아까 제가 7번 유형을 머리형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머리형의 동기가 여러분 뭔지 아시죠? 네, 맞습니다. 불안감입니다. 이들은 불안감을 회피하기 위해 여러 행동적인 특성들을 보이는데요. 첫 번째가 굉장히 바쁘게 사는 겁니다. 의외로 7번들을 만나면요, 생각이 엄청 많아요. 걱정과 고민도 많고요. 하지만 이들은 걱정과 고민을 해결하는 방법으로 이것에 직접적으로 접근해서 문제를 직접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주의와 관심을 다른 쪽으로 돌려서 몸을 더 바쁘게 만들어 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에너지를 소진하면서 머릿속으로는 계속 긍정회로를 돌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의외로 7번 유형의 성공한 사업가들 중에는 실패를 긍정적으로 해석해서 좋은 결과를 불러일으키는 사례도 굉장히 많습니다. 하나의 사업에 올인해서 도전하기보다는 여러 가지의 도전을 하다 보면 운이 좋게 뭐 하나가 탁 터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리고 워낙 화술이 좋기 때문에 업무적으로 만난 사람들이어도 모두를 형, 동생, 친구 이렇게 다 만들어버리는 재능도 있다는 거죠. 즉흥적이고 충동적이기 때문에 연애를 하거나 결혼을 하는 과정에서도 상대방을 충분히 알아보지 않고 꽂혀서요, 갑자기 결혼을 하겠다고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꽂히면 정말 아무도 못 말리기 때문에 서둘러서 인연을 결정하기도 하는데요. 그렇게 해서 결혼한 7번의 지인들을 보면 또 후회하는 말도 하더라고요. 근데도요, 여러분 잘 삽니다. 남편에 대한 불만을 한참 얘기를 해요. 그런 다음에 결론은 아, 어쩌겠어요. 제가 선택한 사람인데요. 그래도 이 사람이요, 이런 이런 장점이 있어서 살다 보면 또 좋은 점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갑자기 좋게 마무리를 짓습니다. 간혹 상담을 하다 보면 에니어그램 7번 유형들은요, 진로 결정에 있어서도 굉장히 갈팡질팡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요. 당연하겠죠. 관심 분야가 너무 많다 보니 결정을 하기도 어렵고, 그리고 결정을 했다 하더라도 지루함을 곧잘 느끼기 때문에 오래 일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7번의 극단적인 성향을 가진 분들에게는 가급적이면 프리랜서나 1인 기업가를 조금 더 추천드리곤 합니다. 특히나 요즘은 N잡러라는 얘기 들어보셨잖아요. 이렇게 직업을 여러 가지 가지면서 동시에 수입을 여러 군데서 받는 일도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 에니어그램을 잘 공부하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것 같은데요. 날개를 뭘 쓰느냐에 따라서도 차이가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7번에 6번 날개를 쓰는 경우에는 직장을 선호하는 경우가 많아요. 7번도 불안함을 잘 느끼고 6번도 불안함이 매우 높은 유형이기 때문에 호기심은 많지만 또 안정적인 것들을 선호하는 걱정 인형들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직장을 다니면서 취미를 즐기거나 주말에 투잡을 뛰는 7W6도 많습니다. 하지만 7W8 팔 날개를 쓰면 어떨까요? 좀 더 과감하겠죠. 네, 1인 기업이나 프리랜서를 충분히 잘하실 수도 있고요. 성과를 내는 분들도 많습니다. 아까 제가 서두에 이분들은 작게 배워서 크게 써먹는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어떤 방면이든 대충 배웠는데 굉장히 잘해내는 두뇌가 명석한 분들이 많아서 generalist로 성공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7번 유형들은 사람들과 만날 때 인간관계에서는 어떨까요? 그쵸. 굉장히 피상적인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누구와 아주 깊이 친해진다라는 느낌은 이들에게 불편함으로 작용한다는 거죠. 그래서 두루두루 친하지만 속 깊은 이야기를 나누기가 어렵거나 사람들의 깊은 감정과 연민을 주고받는다거나 하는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어떤 누구와도 함께 있을 때 즐거운 시간을 나누고 싶은 거지 한 사람과 깊은 관계를 맺는 일에는 크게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때론 주변 사람들에게 오해를 불러일으키곤 한다는 거죠. 저 사람이랑 친해진 줄 알았는데 어느새 보면 저만큼 도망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 사이에 신뢰를 잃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7번 유형들이 성숙해지기 위해선 어떤 점을 노력하면 좋을까요? 자, 첫 번째는요, 합리화를 좀 줄여보는 겁니다. 아마 합리화를 없앨 수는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좀 줄여보는 건 가능하지 않을까요? 어떤 삶에 있어서의 고통, 슬픔, 실패, 죽음 이런 것과 같은 부정적인 것들에 완전히 눈을 감아버리는 7번들은요. TV에서 난민들이 밥을 먹지 못해 고통 속에 죽어가는 공익 광고를 볼 때에도 리모컨으로 채널을 돌린다고 합니다. 부정적인 느낌과 마주하기가 정말 어려운 거죠. 인간적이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나 실수하고 실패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7유형들은 이런 실패와 실수를 정면으로 마주하고 패배를 인정하면 자신은 완전히 끝난 인간이다, 이렇게 극단적으로 치닫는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이런 것들과 용감하게 마주하면서 실제 나와 이상적인 나의 괴리감을 좀 줄여나갈 때 진정으로 멋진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것은 여러 상황에서 유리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이 가운데에 실수에 대한 인정과 사과, 합리화를 배제한 모습을 보인다면 너무나 젠틀하고 균형 잡힌 모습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받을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7번 유형이 성장하는 방법은요. 한번 시작한 일은요, 끝을 한번 보자입니다. 아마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제가 왜 그래야 되죠? 이렇게 <laughs> 얘기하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이들은 전형적인 나르시스트인데요. 나르시스트의 특징은 자신은 무엇이든 다 잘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착각에 빠져서 모든 것들을 한 번씩 건드려보고는 그 분야에 난 전문가야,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하지만 금방 밑천은 드러나게 되어 있잖아요.
멀티플레이어의 강점은 잘 살리되 전문가라는 이야기를 들을 정도의 범위들로 한두 개씩은 줄여 나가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지금 잘한다고 생각하는 것을 좀 노트에 기록을 한번 해보시고요. 이 중에 어떤 분야의 전문가가 될지를 좀 생각해서 누군가 아주 호기심 어린 제안을 갑자기 한다고 하더라도 잠깐 생각을 좀 멈추고 지금 이걸 내가 해야 될까? 하지 말아야 될까? 이런 숙고의 시간을 좀 오래 가져보시는 거죠. 자칫 정체성이 없는 사람이 되어서 너는 다 잘하는데 특별히 잘하는 게 없네 이런 소리는 듣지 말자는 거죠. 자, 오늘 이렇게 에니어그램 7번 유형에 대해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더 길어지면 7번 분들 더 이상 안 보실 것 같아서 <laughs> 여기서 빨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강사TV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